짜잔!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와, 너무 죽인다.
자, 이제 손님이 와서 손님 맞이를 합니다. 우리 버지버지 아버지가 삶은 수육과 엄마의 특제 비법 소스 마늘 소스. <laughs> 웃깁니까? 뭐니뭐니 할머니가 키운 고구마로 만든 고구마전. 짜잔! 이거는 짜장이고요. 이거는 계란부침이고요. 이거는 피코크 짬뽕이에요.
Let's go.
Let's go! 먹어볼게요. 맛있게 드세요. 오랜만에 술 마시러 간다.
야,
<laughs>
야, 불 바뀐다.
제 거리 춥대요. 너무 갑자기 겨울이 돼가지고. 소라게?
난 안 되겠니?
오랜만에 가게를 마감하고 술을 마시러 왔어요. 와우.
마늘 좀 너무 익었어.
어?
마늘 너무 익었어.
시끄러워. 제거리는 시끄러운 걸 싫어하고요. 너무 많이 익은 걸 싫어하고요. 저는 김치든 깍두기든 폭삭 익은 걸 좋아해요. 오늘은 오랜만에 외식. 불이 아주 세고요. 불판이 넓어서 정말 좋으네요. 그죠? 끝인가요? 수고하셨습니다. 따라디란띵. 오늘의 해장.
와, 짬뽕
각자 먹방입니다.
튀김.
냄새 완전 좋다.
저는 아미 반점의 짬뽕입니다.
야미 아니에요?
야미를 했지 않습니까?
아미라 했는데.
야미 야미를 했습니다.
아미라 했는데.
저는 아미 반점의 짬뽕입니다. 와, 너무 죽인다.
저희가 어제 술을 오랜만에 정말 많이 마셨거든요. 그죠?
와, 뒤집어다.
안주를 거의 못 먹다시피 먹어서 더 취한 것 같아요. 묵은지 참치마요 김밥.
동아 물 먹을래? 아, 왜?
왜요? 안 먹을 거예요.
남대문 벨리스.
하나, 둘, 셋. 그다음에 박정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